닭띠를 위한 부처님의 조언. 세존이시여, 저는 늘 완벽을 추구합니다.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를 질책합니다. 남들도 저처럼 해주길 바랍니다. 부처님이 말씀하셨다. 그대는 닭띠로 태어났구나. 정확하고 예리한 감각을 지닌 자다. 그러나 날카로운 칼은 자신을 먼저 벨 수 있다. 닭띠는 깔끔함을 좋아한다. 규칙적이며 흐트러짐을 싫어한다. 그 성실함은 복을 부르지만 기대가 높을수록 실망도 크다. 그대는 기준이 높고 스스로에게도 남에게도 엄격하다. 하지만 복은 틈에서 스며든다. 완벽함이 아니라 따뜻함에서 자란다. 닭띠 제자가 말했다. 저는 질서를 유지하고 싶을 뿐입니다. 왜 사람들은 그걸 간섭으로 받아들일까요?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. 정돈된 집은 편안하지만 숨 막히면 누구도 오래 머물지 못한다. 복이 깃들려면 질서 속에도 여유가 필요하다. 닭띠는 완벽을 추구합니다. 그러나 완벽은 사랑을 밀어냅니다. 규칙은 중요하지만 기대는 강요가 될 수 있습니다. 실수도 괜찮다고 마음을 풀어주어야 복이 들어옵니다. 남에게 바라는 만큼 스스로를 먼저 안아주세요. 복은 예민함이 아닌 온유함 속에 머뭅니다. 완벽함보다 따뜻함이 사람을 머물게 합니다. 가끔은 흐트러짐도 삶의 여백입니다.